네, 오늘 살펴볼 코인은 비트토렌트라는 코인입니다. 최근에 보시면은 바닥권에서 거래량이 증가하면서 상승이 나오고 또다시 거래량이 증가하면서 신고가 돌파가 나왔습니다. 자, 이건 세력들이 결국 돈을 써가면서 지금 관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주목해야 되고, 이런 거래량이 아주 우리가 좀 중요하게 봐야 되는 지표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보시면은 이런 저점 라인들이 높아지고 있죠. 그래서 이렇게 우상향하고 있는 추세가 살아있는 종목만 따박따박 공략을 해야지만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고, 오늘은 어디서 매수를 하고 어디까지 끌고 가야 되는지 제가 명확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시장에서 좀 중요한 이슈 먼저 하나 살펴보고 이어서 말씀드릴 건데, 자, 모건스탠리 UBS 글로벌 투자은행이 비트코인 현물 ETF 상품 출시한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자, 아주 중요한 얘기입니다. 왜냐하면 블랙록이 자산운용사고 쏘아올린 이 ETF 시장에 다른 기관들도 들어오겠다라는 거예요. 그럼 당연히 시장 파이가 커지겠죠. 자금이 훨씬 빠르게 들어올 수 있다라는 얘기고, 자, 보시면은 지금 모건스탠리는 외국계 증권사입니다. 비트코인 ETF를 전면 승인한 최초의 종합증권사가 되기를 원하고 있어요. 그래서 1조 5천억 달러의 고객 자산을 운용하고 있습니다. 자, 글로벌 이런 글로벌 외국계 증권사도 ETF 상품을 원한다라는 거고, 자, 스위스 최대 투자은행 UBS는 훨씬 자금이 크죠. 3조 5천억 달러의 자산을 운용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자금력이 큰 기관들이 ETF 상품을 가져간다면, 출시한다면 당연히 이 암호화폐 시장에서는 훨씬 파급력이 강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내용들을 좀 체크하면서, 자, 비트토렌트는 일단 큰 흐름 주봉을 보겠습니다. 최근에 보시면 지금 저항 맞았던 이 가격대, 이 부근이 검은색 선이 이평선 200일선이니까 주봉으로 보면 200주선이 되겠죠. 그죠? 그리고 이 녹색 선이 50주선이 됩니다. 중요한 거는요, 해외 트레이더들이 아주 중요하게 보는 이평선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보시면 저항 맞고 딱 떨어질 때 N자 패턴이 나옵니다. 이건 급등의 첫 번째 패턴인데, 자, N자 패턴 이후에 지금 보시면 거래량이 늘어났다가 감소했어요. 즉 조정 구간인 거예요. 근데 200일선에서 뭐가 잡히고 있습니까? 아래 꼬리, 저점이 잡히고 있죠. 그죠? 그래서 제가 주목하라는 제가 주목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계속 드리는 거예요. 그러면 이 가격대에서 1차 지지 라인이 구축이 됐기 때문에 우리가 4시간 봉으로 세밀하게 타점을 잡아가는 겁니다. 그 가격대가 바로 여기예요. 그죠? 여기인데, 여기는 이제 1차 지지 라인이고, 1차 지지 라인을 자, 1차 지지라인을 지켜줘야지만 이 종목이 다시 상승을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이 가격대를 1차 지지라인 기반으로 해서 지금 2차 지지라인이 조금 더 높은 가격대에 형성되어 있어요. 조금 더 제가 확대를 해보면은, 자, 여기에서 지지라인이 나오고 있는데, 자, 다만 지금 위에 보면 이평선이 위에 있죠. 그래서 최근에 이제 이평선을 깔고 쭉 가려다가 한번 떨쳤어요. 이건 뭡니까? 결국 개미들을 한번 밟고 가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보시면, 자, 1차 지지라인 구축돼 있고 2차 지지라인이 여기서 구축이 된다라고 하면은 당연히 이 이평선을 올라탈 때, 자, 올라탈 때 공략을 해도 늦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가격대를 좀 잡아드리면은, 자, 이평선에 딱 제가 같이 이렇게 표시를 해볼게요. 그러면 이 가격대가 얼마가 됩니까? 자, 0.002230이에요. 0.0022302. 자, 여기 올라타면 매매해도 늦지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가격대는요, 내가 싸게 살 수 있지만은 바닥을 테스트하는 구간이기 때문에 굳이 싸게 살려고 여기에서 버티고 그냥 기다리지 마시고 올라타는 거 보고 이 가격대에서 매수를 하는 게 크게 문제되지 않는 가격대고 오히려 더 메리트 있는 타점이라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1시간 봉으로 마지막으로 좀 말씀드리면은 지금 51선은 살짝 올라탔죠. 그죠? 그래서 51선 올라탔는데 내가 조금 더 세밀하게 잡고 싶다. 그럼 이 51선을 지켜준다면 그럼 0.0020702가 되겠죠. 그러니까 여기서 잡으나 올라타서 잡으나 이 가격대에서만 매수라면 문제가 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다만 제가 강조드리고 싶은 것은 앞선 1바닥이 지켜준다라는 가정하에 말씀을 좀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그 다음에 우리가 공략할 때는 여기 0.002400을 돌파한다라고 하면은 신고가 돌파, 여기까지는 기대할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일봉으로 보시면은 어디까지 기대할 수 있냐? 1차적으로는 이 가격대까지는 한번 슈팅이 나올 겁니다. 그래서 1차 수익 실현, 단기간에 저항 구간에서 수익 실현 하시고, 주봉상으로 보면은 조금 더 길게 보면, 자, 가격대 말씀드릴게요. 자, 0.00580까지는 2차 우리가 목표가로 볼 수가 있다라는 점이에요. 왜냐, 여기에서 지금 매물이 있기 때문에 이 관성에 의해서 한 번 정도는 슈팅이 나옵니다. 그래서 1차, 2차 나눠서 우리가 목표가를 정해놓고 공략을 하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그리고 지금 시장에서는 두 가지 전략을 통해서 계좌 관리를 해야지만 내 계좌가 꾸준히 우상향할 수 있고 누적 수익을 쌓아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럼 첫 번째 전략은 어떤 거냐면은 스택스, 솔라나, 수이처럼 바닥권에서 세력이랑 같이 매집을 하면서 쭉 끌고 가면서 2, 3개월 정도 또는 3, 4개월 정도 끌고 가고 620%, 700%, 200% 이런 수익률을 기대하면서 바닥권에서 매집하는 전략. 자, 이 장점은 뭐냐면요, 여유 있게 매매를 할 수 있어요. 왜냐면 매집 가격대가 정해져 있기 때문에 그 가격대에서 오르락 내리락 하더라도 편안하게 매집을 할 수 있다라는 거고, 다만 시간이 조금 소요된다라는 점이겠죠. 자, 두 번째는요, 내 시드머니가 작다 이런 분들은 단타를 해야 돼요. 자, 단타를 해야 되는데, 단타도 지금 바로 사서 1시간 뒤에 파는 단타가 아니라 적어도 하루에서 3일, 일주일 내로 승부 낼 수 있는 그런 종목을 공략하면서, 최근에 제가 이제 앵커 같은 경우도 한 2, 3일 만에 지금 한 20, 30% 이제 구간에 이제 머물러 있는데, 이런 단타를 저 역시 같이 가져가면서 수익을 극대화하는 전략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지금 앵커 같은 경우 저희 이제 구독자분들한테 제가 다 보내드렸는데, 어떤 타점을 잡고, 자, 어디에서 우리가 공략해야지 이런 수익률 일주일도 안 된 시점에서 이런 수익률이 나올 수 있는지 말씀을 드리고, 후속주, 후속 단타 종목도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우리가 단타를 할 때 앵커처럼 이렇게 우상향 기조가 살아있는 종목, 즉 힘이 강한 종목만 공략해야지 타율을 높일 수가 있고 단기간의 수익을 극대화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앵커를 보시면은 이렇게 거래량이 급증하는 포인트, 세력들이 결국 돈을 집어 넣으면서 상승을 시키겠다라는 이제 신호라고 볼 수가 있는데, 자, 보시면은 상승 다음에 조정, 자, 여기가 이제 1바닥이에요. 근데 거래량이 없죠. 그죠? 거래량이 없습니다. 제가 이 포인트를 말씀드린 이유는요. 자, 여기서 1바닥 형성되면요, 바로 상승한 게 아니라 대부분 이렇게 늘어져요. 자, 1차 상승 이후에 바닥이 이렇게 늘어지기 때문에 1바닥은 확인하고 2바닥에서 들어가야지 단타로 수익을 짧은 시간 내에 극대화할 수 있다라는 점이에요. 그래서 4시간 봉을 보시면은, 자, 상승 이후에 조정이 나왔어요. 그죠? 자, 조정이 나왔는데 여기에서 1차 바닥을 확인하고 거래량이 급증하면서 반등, 그 다음 눌림목에서 공략해야 짧은 시간 내에 단기간 수익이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단타를 말씀드리는 거기 때문에 마지막으로 1시간 봉 제가 타점 잡아드리고 문자 주신 분들한테 어디서 잡아드렸냐면, 자, 여기서 잡아드렸죠. 그죠? 여기서 잡아드렸어요. 그래서 지금 이 구간에서 1시간 봉으로 봤을 때 이 51선을 지지하고 돌파, 안착까지 확인하고 제가 매수가를 잡아드렸어요. 매수 구간 잡아드리고 어디서 매도해야 되는지도 잡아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제 문자로 좀 종목을 잡아드리고 있는데 어떻게 잡아드리냐면 종목명, 그 다음에 매수가, 보유기간, 목표 수익률, 매도 가격대 싹 다 잡아드리고 있죠. 그래서 단타도 편안하게 매매하실 수가 있고, 자, 문자로 요즘 이제 이런 질문이 많이 왔어요. 매수 가격보다 높게 사도 되나요? 이래서 제가 아예 영상에서 한번 딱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절대 안 됩니다. 절대 안 돼요. 왜냐면요, 단타는 타점이 제일 중요해요. 그래서 다음 종목이 또 나오니까 다음 종목 진입한다 생각하고 좀 기다려주세요. 아예 문자로 매수 매매 못했습니다 이렇게 남겨주시면 제가 또 종목을 보내드릴 거고, 저는 우리 구독자분들이 제 영상의 성장과 채널의 성장을 위해서 저를 응원해 주시는 분들한테 제가 감사의 의미로 보내드릴 거기 때문에, 자, 2817-5949 제 개인 번호입니다. 그래서 구독자 인증해 주시는 분들, 자, 문자로 종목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단타 종목 보내드릴 거고, 제가 조금 더 빠르게 확인하려면요, 댓글로 자, 연락처 뒷부분 남겨주시면 제가 조금 더 확인하고 이중으로 확인할 수 있으니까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수익으로 좀 보답을 해 드릴 테니까 언제나 제 영상 이제 구독과 좋아요, 응원의 댓글, 알람 설정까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